프리장은 본장의 예고편 성격이 강합니다. 세력이 미리 가격을 흔들어 놓는 구간이라 그 고점과 저점이 본장에서 첫 번째 지지와 저항으로 작용할 확률이 높습니다. 본장에서 이 자리를 retest 할 때는 단순히 터치했다고 진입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가 지지와 저항으로 전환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이 과정을 활용해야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오전 11시 현재까지 프리장에서 만들어진 범위를 보겠습니다. 프리장의 고점은 23,791포인트, 저점은 23,650포인트 부근입니다. 이 자리가 오늘 본장의 방향을 가늠할 핵심 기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본장에서 체크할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고점인 23,791포인트를 강하게 돌파한다면 단기 상방 모멘텀이 강화되면서 23,900 구간까지 열릴 수 있습니다. 다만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은 돌파는 휩소, 즉 가짜 돌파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빠른 청산이 필요합니다. 둘째, 반대로 프리장 저점인 23,650포인트를 무너뜨린다면 프리장의 반등이 가짜였다는 신호가 됩니다. 이 경우 하락 압력이 본격적으로 살아나면서 23,600선 근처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오늘은 23,600에서 23,900 사이 박스권 흐름이 유력해 보입니다. 따라서 중간 구간에서는 무리한 진입보다 지금 말씀드린 프리장의 고점과 저점을 기준으로 대응하는 전략이 유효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.